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곡식이 무럭무럭 감사가 차곡차곡 열매가 주렁주렁 기쁨이 가득가득. 곡식이 무럭무럭 감사가 차곡차곡 열매가 주렁주렁 기쁨이 가득가득.
1, 2, 3, 4.
참 좋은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thank you. Jesus, Jesus.
참 좋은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thank you. Jesus, Jesus.
참 감사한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Jesus. 곡식이 무럭무럭 감사가 차곡차곡 열매가 주렁주렁 기쁨이 가득가득. 곡식이 무럭무럭 감사가 차곡차곡 열매가 주렁주렁 기쁨이 가득가득.
1, 2, 3, 4.
참 좋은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thank you. Jesus, Jesus.
참 좋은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thank you. Jesus, Jesus.
참 감사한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Jesus. 참 좋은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thank you. Jesus, Jesus.
참 좋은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thank you. Jesus, Jesus.
참 감사한 날 주님께 외쳐요. Thank you Jesus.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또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요? 재밌게 놀기도 하고 부모님이랑 좋은 시간도 보내고 유치원에서도 친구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있나요? 좋습니다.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 감사해요. 좋습니다. 우리 이 시간 예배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옆에 있는 우리 엄마, 아빠, 형, 누나, 언니, 누나에게 우리 한번 인사해 볼게요. 오른손가락 들고 우리 샬롬이라고 인사할게요. 시작! 샬롬! 샬롬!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그 전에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정말 가장 최고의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의 마음도 기뻐 받아주세요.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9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을게요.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누가복음 12장 29절 말씀. 아멘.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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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를 뿌리고 꼭, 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쉬, 쉬, 쉬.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우리 친구들, 씨앗이라는 동요인데 어떻게 전도사님 잘 불렀나요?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떻게 씨앗을 뿌리고 그 씨앗에 물을 주니까 그 씨앗에서 싹이 났다고 동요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산과 들에 있는 이 예쁜 꽃들과 풀과 나무들은 어떻게 자라는 걸까요? 우리 오늘 말씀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속으로 슝슝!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추수감사주일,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감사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너희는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어? 네, 예수님. 다가오지도 않은 일들에 대해 미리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다. 자, 이야기를 잘 들어보렴. 저기 하늘을 나는 까마귀가 보이지? 하나님께서는 저 까마귀들도 돌보시고 기르신단다.
저 까마귀들도요?
너희는 저 까마귀보다 훨씬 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렴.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쁜 백합꽃들을 보렴. 꽃들이 예쁜 옷을 만들지 못하지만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이란다. 저 백합꽃들도 하나님이 돌보고 계시겠네요. 그럼, 그럼. 백합 스스로가 어떤 옷을 입을지 걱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백합 그 자체로도 너무 귀하게 생각하시고 돌보아 주신단다.
예수님, 그럼 하나님이 꽃들을 돌보시는 것처럼 우리도 돌봐주시겠네요?
그럼, 그럼. 그렇고 말고. 하나님께서는 들에 핀 백합보다 하나님 나라 백성을 더 사랑하시고 돌보신단다.
까마귀야, 너는 내일 뭘 먹을 거니?
글쎄, 잘 모르겠는데.
뭐? 모르겠다고? 내일 뭘 먹을지 생각도 안 해본 거니?
응, 당연한 거 아니니? 내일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셔. 그건 하나님만 아시는 거야. 그런데 백합아, 너는 내일 어떤 옷을 입을 거니?
옷? 글쎄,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래? 내일 뭘 입을지 걱정도 안 되나?
<laughs> 내일 입을 것은 하나님께서 다 아시거든.
맞다, 맞아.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우리를 돌보시지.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하나님 나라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돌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부족한 것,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누가 채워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 사실 믿죠? 아멘! 좋습니다. 그러면요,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 잘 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밥을 먹어요. 이 밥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면 누구에게 감사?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 좋은 옷들을 입고 있어요. 그죠? 잠잘 땐 잠잘 때 입는 옷, 밖에 나갈 땐 예쁜 옷, 운동할 땐 편한 옷들, 이렇게 옷을 입을 수 있었어요. 그럼 이 옷을 입는 것도 누구 때문에 가능하다? 하나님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라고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옷을 입을 때도 그럼 누구 생각? 하나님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옷을 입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 친구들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은요, 엄마와 아빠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아주 좋은 가족을 주셨다는 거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엄마와 아빠와 시간을 보낼 때도 이게 누구 때문에 가능한 거다? 하나님 덕분에 가능한 거다. 그럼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무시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겠죠. 우리 친구들 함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루하루 살아갈 때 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부족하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것과 부족한 것들을 미리 아시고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오늘 배웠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옷을 입을 때도 부모님과 좋은 시간을 보낼 때도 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우리 마음을 움직여 주세요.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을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다 같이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며 나아갈 수 있게 하셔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귀한 헌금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헌금 기뻐 받아주시고 이 헌금을 주님 앞에 올려드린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의 모든 손길을 축복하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